원장님, 저는 다른 병원에서 치료를 분명 받았는데 다시 허리가 아프고 찌릿찌릿 다리가 저려요. 이런 걸 방사통이라고 하나요? 허리 디스크 치료 1년차, 잘 지내던 중 갑자기 찾아온 찌릿한 고통에 잠 못 이루던 환자분께서 제 진료실의 문을 두드리면서 가장 먼저 꺼내신 말이었는데요. 도대체 나을 수 있는 거냐고 두려워하던 환자분의 모습이 아직도 머릿속에 떠오릅니다. 어떤 치료로도 해결되지 않은 이 고통의 실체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실제 진료실에서 많이 뵙게 되는 이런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이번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 딱 5분만 이 영상에 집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콕선생님 통증의학과 전문의 김선욱 원장입니다. 엊그제 제 진료실에서 만났던 환자분 중에서 기억에 남는 분이 있는데요. 40대 여자분으로 자다가 일어났는데 느닷없이 허리와 엉치에서 다리로 번개가 치듯이 통증이 퍼져와서 응급실까지 다녀오셨다는데 진통제를 맞아도 소용없이 밤새 고통에 시달리셨다고 합니다. 걸음조차 제대로 못 걸으시는 모습에 바로 MRI 검사를 해보니 반전이 있었는데요. 바로 고관절의 석회화 건염이 발견됐습니다. 환자분은 처음에는 단순히 과거에 있었던 허리디스크가 재발한 줄 알고 많이 불안해하셨는데요. 알고 보니 고관절 문제로 인해서 하지방사통이 더 심하게 나타난 케이스였어요. 치료를 받고도 하지방사통을 겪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왜일까요? 허리 통증을 한 번이라도 겪어보신 분이라면 이거 허리가 또 재발한 거 아니야? 하고 불안해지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 가령 디스크 치료를 받고 꽤 괜찮아졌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아침 일어나 보니 다시 허리 엉치에서 다리로 찌릿하게 이어지는 통증이 재발한 느낌이 드는 순간 말이죠. 사실 디스크가 호전되었다고 해도 잔여 통증이 계속되거나 잠시 사라졌던 하지 방사통이 다시 심해져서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것이 디스크의 재발인 건지 아니면 아직 신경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통증이 드러나는 것인지 구분하기는 쉽지 않아요. 한번 아팠던 부위가 다시 통증을 유발하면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잔뜩 긴장하고 아, 또 시술이나 수술 받아야 하나 이렇게 걱정부터 먼저 하시거든요. 오늘은 이 정확한 원인과 해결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디스크 치료 후에도 생기는 하지 방사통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초기 통증은 확실히 호전되었지만 염증이 완전히 가라앉지 않아서 신경이 약간씩 자극받는 경우도 있어요. 혹은 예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자세가 틀어지거나 반대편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하는 등 이런 이유로 허리에 무리가 다시 쌓여서 통증이 재발하는 것이죠. 진료를 하다 보면 디스크가 애초에 여러 마디에서 퇴행성이 진행되고 있었는데 가장 문제가 됐던 부분만 치료한 뒤 다른 부위가 뒤늦게 아픈 경우도 종종 보입니다. 실제로 어떤 환자분이 비슷한 경험을 하셨는데요. 이분은 만성적인 허리디스크와 고관절 통증이 동시에 있었는데 치료 후에 허리 통증 자체는 많이 좋아졌지만 계속되는 하지 방사통 때문에 걷기도 어려웠다고 합니다. MRI 검사를 해보니 허리에 협착증이 조금 남아있고 고관절의 힘줄염과 관절염 증상이 겹쳐 있었습니다. 통증이 한 가지 원인만으로 해결되기는 어려웠던 거죠. 하지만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염증을 줄이는 시술과 재활을 병행해 통합적으로 접근하자 결국 허리와 고관절 통증이 함께 호전되었고 남아있던 방사통 역시 크게 감소했다고 합니다. 누군가는 이 환자분 케이스가 특별한 상황 아니야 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병원을 찾는 분들 중 허리뿐만 아니라 고관절, 골반, 심지어는 무릎 문제까지 겹쳐 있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렇다면 디스크가 재발될 수 있는 그런 이유는 어떤 것일까요? 첫째, 이미 약해진 디스크 조직이 일상 속 작은 충격이나 잘못된 자세 그리고 습관에 의해서 또다시 손상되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 치료 시기에 허리 주변의 근육과 인대를 충분히 강화해주지 못해서 척추 안정성이 떨어지는 상황일 때 쉽게 다시 통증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통증이 어느 정도 줄었다고 해서 방심하고 무리한 운동이나 무거운 짐들기 같은 행동을 갑자기 하는 경우도 그 원인이 될 수 있겠죠. 통증이 잠잠해져도 척추 내부 구조물은 아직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을 수 있기 때문에요. 갑작스러운 무리로 재발 위험이 커지는 거죠. 이럴 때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요? 우선 재활과 척추 안정성의 강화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통증이 일시적으로 사라졌다고 하더라도 허리 주변의 근육이나 복근 그리고 고관절 주변 조직이 균형을 잡아주지 못하면 작은 충격에도 통증이 재발하기 쉬워요. 흔히 일어나 앉기 운동, 맨몸 스쿼트, 걷기 같은 기본적인 근력 운동만 잘 해주셔도 척추가 받는 부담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 단, 제대로 된 방법을 배우고 내 상태에 맞춰서 해야지 무턱대고 운동 강도를 높였다가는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 진단 장비를 통한 영상 촬영이 꼭 필요할 때가 있는데요. 허리가 아플 때는 무조건 디스크 때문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실제로는 협착증이 동반되어 있거나 고관절과 골반 문제로 인해서 하부요추의 부담이 집중되는 경우도 매우 흔합니다.
따라서 정확한 원인을 찾으려면 MRI 검사를 통해 신경이 눌리는 부위, 염증의 양상, 골반이나 고관절의 상태를 꼼꼼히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대학병원과 동일한 정밀 장비를 갖춘 곳에서 여러 부위를 한 번에 진단을 해볼 수가 있겠고, 다른 병원을 전전하면서 원인을 찾지 못했던 분들도 의외의 해결책을 찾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전문의 상담은 절대 빼놓을 수가 없겠죠. 요즘 인터넷 정보가 워낙 많아서 혼자 공부하시다 보면 오히려 불안감과 혼란이 커지기도 하는데요. 통증이나 재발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는 개인별 상태에 맞춘 체계적인 접근이 필요하기 때문에 전문의가 MRI 결과나 근전도 검사 등을 보고 꼼꼼히 상담을 해드려야만 그런 것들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바쁜 일상에 쫓기다 보면 허리 통증을 그냥 잠깐 아프다 말겠지 하고 참아 넘기게 되는데요. 결국 나중에 더 큰 통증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가벼운 증상이 계속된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해서 적절한 시점에 치료와 재활, 생활습관의 교정까지 함께 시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결론적으로 허리디스크가 치료된 뒤에도 방사통이 남아있거나 다시 통증이 올라온다고 해서 무조건 허리디스크의 재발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방사통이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계속되고 일상생활을 크게 방해한다면 정확한 원인을 다시 확인하고 통합적인 재활과 치료 전략을 세워봐야 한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콕선생님 김선욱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